허코노미즘. 이 허코노미즘 뭐냐면 중산주의입니다.
N으로 바꿔야 되니까. N.
중산주의. 모든 국민이 minimum이 중산주의야. 중산층이야. 맥시멈은 지 마음대로 재벌이 될 수도 있어. 이게 중산주의입니다. 맥시멈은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는데 minimum은 최하가 중산층이야. 서민층은 없어. 이게 중산주의. 중산주의. 이게 허코노미즘. 이걸 다른 말로 하면 middle class. Middle class죠. 나는 허코노미즘으로 말하고 싶은데 내가 허코노미즘으로 얘기하는 이유는 나는 언어를 많이 만들어요. 내가 이거 만든 거 여러분 기억나죠? 호토피아 만든 거 기억하죠? 사람들이 유토피아, 호토피아 하면 알아요 벌써. 그 허경영. 허경영이가 만드는 세상이 유토피아가 호토피아야. 허경영이가 만드는 세상이 허코노미즘이야. 이코노미즘이라는 것은 이 economy는 에너지를 골고루 나누는다는 뜻이야. 그게 경제란 말이야. 에너지를 골고루 나누는다. co라는 건, 요 co는 합성어야. 에너지와 co와 nomy. Nomy는 영어로 나누다. co는 영어로 공존, 공영을, 공존, 공영을 co라고 해요. 공존, 공영. 공존이, 공존도 따지면은, co야. 그러면 이 coexistence, coexistence, 이 공존은 이 cooperation, 이 coopero는 공영이야, 공영. 이 공존과 공영, 코플로와 이 coexist가, 이 coexist와 코플로가 공존과 공영인데, 요게 CO가 공존과 공영을 말해. 응? 응? PLA.
응?
P E P R I T
Parity.
P,
parity P E
P, E, M, P, E, R,
Co prosperity.
parity R I T Y.
R I T Y.
R, I, T, Y, prosperity.
P R O S P R O S
이 coproperity, 뭐 이건 잘 안 쓰는 단어니까 내가 뭐 고등학교 때 배운 거니까. <laughs> 이 coprosperity나 이 coexistence, TENC,
R 간 T E N C.
coexistence 하도 오래돼가지고 TENC, 뭐 하여튼 coexistence나 coprosperity가 이 공존과 공영인데 이게 CO야. 그 다음에 여기에 정말 nomi가 NOMI는 나누다. 이게 이거예요. 공존 공영을 나눠야 되는데 과연 지금 우리 경제가 이 에너지라는 것을 이 경제를 공존 공영으로 나눴느냐 이 말이야. 그게 경제라는 뜻이에요. 영어로 합성어란 말이에요. Economy. 여기에 E자가 붙으면 economy. 공존 에너지를 공존 공영에 의해서 나누는다. 이게 경제란 말이에요. 경제. 이게 실현되고 있냐 말이에요. 부익부 빈익빈. 5% 상위 5%는 선진국이고 하위 95%는 후진국 사람 생활을 하고 있어. 맨날 돈 때문에 시달리고 막 들이베키고 막 빌리고 막 사채 빌리고 막 은행 돈 빌리고 이러다가 그냥 인생 망쳐. 이런 인생을 내가 해방시켜 주겠다는 거야. 진정한 economy를 우리가 아직 모르고 있는 거야. 뭐 우리가 뭐 경제하니까 뭐 그냥 한문으로 경제 이런 경제, 한문으로 이런 경제, 이 경제는 진짜 한문 뜻도 요거와 똑같아. Economy. 에너지를 공존 공영에서 coexistence와 coproperity 이거에 의해서 nomi 나누는다. 나누자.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가감성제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 요거요. 나누기가 바로 economy야. 이 나누기. 상류층에도 하나, 하류층에도 하나, 중산층이야 이게. 그래서 나누기를 잘한다. 이게 nomy야. Nomy가 영어로 나누기니까 나누기를 잘해야 되는데 곱하기 좋아하는 사람들만 모여있는 거야. 이거는 곱하기는 우리는 투기라고 그래. 투기. 투기는 아주 안 좋은 거야. 투기. 그러니까 이 투기꾼들이 이 자본주의에 덕실거리는 거야. 그 다음에 플러스 이건 정상적인 기업인이야. 이거는 정상적인 기업인이야.
그래서 우리는 플러스를 해나가야 되는데 곱하기에 몰입해가지고 투기꾼들만 득실거리고 진짜 나누는 거는 잘 못하고 있다. 이래서 중산주의를 해야겠다. 허코노미가 필요하다. 또 내가 만든 게 또 뭐가 있죠? 허코노미?
신전자.
내가 만들어놓은 용어가 여러분이 잘 아는 용어가 있잖아. 모르겠습니까?
시오
호토피아 들어갔고 또 내가 만든 우리 지금 우리 지지자들은 잘 알아야 돼. 내가 만든 용어가 뭐죠?
시오
정치인이면서 연예인이다.
폴리테이너.
폴리테이너. 아, 왜 그걸 몰라? 어? 폴리테이너 맞죠? 그러면 폴리테이너. 정치인이면서 연예인하면 허경영. 폴리테이너 1호야. 대통령 후보가 노래 부르고 돌아다녀. 연예인이야. 맞죠? 그래서 내가 만든 신조어가 허코노미죠. 중산주의. 뭐 폴리테이너. 그 다음에 호토피아. 또 하나 있죠? 허본좌. 허본좌 있죠? <laughs> 허본좌. 이렇게 내가 만든 신조어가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허본좌 하면은 내가 지나가면 오직 허본좌 지나가네. 그런 사람이 오직 호토피아. 그러니까 나는 여러분에게 호토피아, 행운을 주는 사람이야. 나중에 보세요. 정말 여러분에게 호토피아를 줍니다. 유토피아는 이제 물 건너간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이 공존공영에 의한 에너지를 공존공영에 의해서 나누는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경제학자들도 내그치 이걸 정확하게 영어를 분석해서 국민들한테 알려준 사람이 없어. 내가 이번 기회에 뭐 알려드린다면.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가감성재가, 가감성재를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이 가감성재는 사실은 사칙연산이라고 그래. 응? 사칙연산을 우리는 잘못해왔다 이 말이야. 연산을. 왜 사칙연산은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 가감성재의 원칙에 의해서 그것을 나눠야 되는 거야. 법칙을 어기면 안 되는 것이. 9981 나와 안 나와요? 그러면 사칙연산에 어긋나나? 맞죠? 맞잖아. 9 나누기 1은 9 나누기 9명이 나누는다. 그러면 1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걸 하는데 9 나누기 1은 뭐 다른 숫자로 쓰면 됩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사칙 연산하는 법을 초등학교 때부터 배웠어. 이거 하나를 아직까지 자본주의가 정확하게 계산하는 방법이 공존공영이야. 이코노미야. 그럼 이 이코노미 뜻을 모르고 자본주의는 막 내가 착취해가지고 내가 막 다 가지면 되고 다른 뭐 그런 거 죽든 말든 이런 정치를 지금 하고 있단 말이야.
정치인들이. 무슨 이해가죠? 나는 이런 사람들이 원칙 없는 정치인, 양심 없는 쾌락, 노력 없는 재물, 도덕, 어? 무슨 말인지 알죠? 인격 없는 교육. 뭐냐, 입만 벌리면 중고등학생들 입에서 야, 이 새끼야, 야, 개새끼야. 뭐 이 욕이 그냥 전부 욕이야. 우리는 한 번도 써보지도 못한 언어를 지금 교육 현장에 있는 젊은이들이 다 쓰고 있어요. 이거 나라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력 없는 재물. 그러니까 맨 위에 뭐가 있어요? 원칙 없는 정치가 있으니까 양심 없는 쾌락이 있고 노력 없는 재물이 있고, 응? 인격 없는 교육이 있다. 인격 없는 교육. 이상한 애들만 양산해 놨어. 응? 도덕 없는 경제, 희생 없는 종교, 마지막에 가서는 환경 없는 과학. 그냥 과학이 코로나를 불러온 거야. 과학이 지나치게 공존공영을 안 해가지고 코로나가 왔어. 그러니까 이런 정국에 내가 가만히 앉아서 내 혼자만 잘 먹고 잘 살겠다고 앉아 있을 수가 있습니까? 내가 나와서 대한민국 바꾸지 않으면 이건 절단 나게 돼 있어. 이거 내가 초등학교 때 공부한 거야. 이게 전부 초등학교 때. 내가 초등학교 때 이거는 전부 물론 뭐 공존공영 영어로 막 coexistence 같은 거, 뭐 cooperality 같은 거는 고등학교 때 배운 단어지만은 내가 어려서 공부한 거 하고 이 세상을 보면 이게 사람이 사는 세상이 아니야.
네, 3분 받아야
예, 알았어, 이제 끝낼게. 아니, 이거 알아놔요. Herkimerism. 자, 그 다음에 폴리테이너, 호토피아, 허본자. 중요하죠?
네.
지금 그 사람이 지금 인터뷰하고 있는 거야. 시간이 걸려 나도 바빠요, 지금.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사적 연산을 제대로 하려면은 뭐를 이제 내가 마무리해 드릴게. 사적 연산을 제대로 이제 하는 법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내가 대통령이고 뭐 시장이 나오는 거야. 뭐 그런 거 벼슬자리 월급 안 받아. 대통령 돼도 판공비 안 받아. 시장 월급 판공비 안 받아. 돈 때문에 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잘 봅시다. 여기 민주주의가 있어요. 여기 자본주의가 있어요. 아니, 자본주의가 아니고 여기 자본주의가 있어요.
여기 뭐가 있어요? 중산주의가 있다. 앞으로 이 흑판도 절대 흔들리지 않는 걸 해. 자, 중산주의가 여기 있죠. 그러면은 자본주의는 뭐죠?
Capitalism.
민주주의는 중산주의는 economy라 그랬죠. 이 세 개가 있는데 이 정치 형태를 본다면은 이거는 사회주의. 사회주의. 이거는 뭐예요? 자본주의는 민주주의. 이거는 중산주의.
신정.
중산주의는 신정주의.
신정.
신정주의다. 사회, 소사이. 신정주의. 응? 신정주의.
신정.
Theocracy. 그러면은 이 신정주의 theocracy가 완성된 정치 형태야. 민주주의, democracy. 이거는 여러분이 잘 알지만은 데모는 군중이야. 데모는 군중이라는 뜻이에요. D, D, E, M, O. 군중. 그러면 군중들이 많이 모이면 그게 진리인가? 그래서 이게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투표에서 다수결 51%, 1%가 많으면 49% 받은 사람이 무참하게 지배되는 거예요. 감옥에 쳐넣어버리고 그 사람들은 전부 끝나. 이런 정치, 이거 문제가 많아. 안 많아요? 군중이 하는 정치, 그 문제 있다. 군중이 하는 정치. 그래서 이 sociality, 이 sociality는 사회주의야, 사회주의. 이거는 아까 말한 대로 미니멈은 150만 원 중산층이고, 이 중산주의는 맥시멈은 200만 원도 될 수 있고 재벌도 될 수 있고, 그래 안 그래요? 이 무슨 말이냐면은 이 중산주의는 미니멈은 보장해줘. 150만 원 최하 중산층은 보장해주고 그 다음부터는 경쟁, 무한 경쟁이야. 근데 공산주의는 그게 되나? 교도소 배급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똑같이 주고 똑같은 생활을 해야 돼. 그게 없죠? 그러니까 이건 문제, 이건 문제, 자본주의도 문제. 너무 부익부빈이 심해. 그래서 이 중산주의 신정정치를 내가 들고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기자들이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내 파탕에 깔려 있다는 걸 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아놔야 돼요. 그래서 이것들은 장례를 치러야 된다. 그것이 금년부터 이 바람을 일으켜서 내가 정신혁명, 다른 말로 바꾸면 정치혁명을 시작하는 거예요. 한라산이 뭔지 백두산이 뭔지 대마도가 뭔지 이것도 모르는 정치인들, 이것도 모르는 군중들이 하는 정치, 그게 올바른 정치가 아닙니다. 신정정치 하겠다는 거예요. 똑똑한 사람 한 사람이 그냥 세상을 제시해서 바꿔주겠다.